이재명의 사전에는 내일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자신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그는 오늘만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내일은 대한민국의 내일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은 대한민국의 미래에 관심 없습니다. 자신이 오늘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오늘 어떻게 사람들에게 생색을 낼 건가, 이것만 생각합니다. 이재명은 무엇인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말을 하면 민주당은 일사불란 일극체제니까 이재명의 뜻이 그대로 다 관철이 됩니다. 금투세 말도 많았지요. 그런데 어찌됐든 결과는 이재명의 금투세 폐지가 그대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지지층에서 이재명 뭐야? 라는 의구심 어린 눈총이 있자 상법을 개정하겠다 나섭니다. 상법 개정은 그야말로 재계와 기업계와 그 다음에 양식 있는 지식인들이 모두 다 반대하는 법안입니다. 상법 개정안의 핵심은 바로 주주들 위주로 의무, 그러니까 이사가 그 회사의 이사들의 의무가 주주우선, 주주들의 이익이 꼭 실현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의무를 다하지 못할 때 바로바로 고소고발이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고려아연이라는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기업 중에 하나지요. 어떻게 됐습니까? 헤지펀드 하나가 들어가서 기업의 존폐 위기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이재명이 말한 대로 상법이 개정되면 모든 기업이 전부 다 고소고발전이 들어가고 행동주의 펀드니 뭐니 또 외국 자본들이 들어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나만 하는 기업이 없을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그것만 합니까? 아닙니다. 동해 석유가스전 개발 예산 다 절단냈습니다. 동해 석유가스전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내일입니다. 혹여 가치가 없는 그런 있긴 있어도 우리가 개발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라고 할지라도 지금은 한번 파봐야 합니다. 그 일대에서 석유와 가스가 묻혀 있다는 건 이미 중국도 눈치챘습니다. 칠광구에 군침을 흘리고 또 중국 쪽에 좀 더 가까운 쪽 석유가스전을 개발하려고 혈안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정부가 한번 파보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예산 전부 깎고 무슨 예산을 늘린지 아십니까? 이재명의 지역화폐 예산을 만들었습니다. 지역화폐 예산은 달리 말해서 내일에 쓸 것을 오늘 다 써버리자라는 겁니다. 최근 경기도의 빚이 엄청 늘어났다. 이 기사 보셨을 겁니다. 이재명이 지역화폐니 뭐니 해가면서 빚을 늘려서, 그런데 그 빚은 자기네들이 당장 갚지 않아도 되지만 빚이 어디 갑니까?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의 아이들이 언젠가는 꼭 갚아야 되는 돈입니다. 그렇게 지금 포퓰리스트, 표필리스트, 포퓰리스트, 표를 위해서 포퓰리즘을 그대로 구사하고 있는 게 이재명입니다. 사법 리스크는 사법 리스크지만 자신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내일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금 절단내고 있습니다. 이종근의 육감입니다.